헷갈려요, 진짜 완전히. 왼쪽?
<laughs>
오른쪽? <laughs> 나 지금 내가 아 지금 멘, 멘붕 왔어.
헷갈려? 뭐가 헷갈려? 어?
왼쪽? 오른쪽.
뭐가 헷갈려?
원래 어프로치는 공을 오른발 안쪽에다 놓고 딱 그거였잖아. 근데 지금 오른쪽 왼쪽 헷갈려.
일단 체중 이동이 제일 중요해. 체중이, 체중이 어디를 쓸 때. 체중 왼쪽에 있어요.
왼쪽이야?
어, 체중 왼쪽.
띄우는 거니까? 맞지? 띄우는 거니까.
띄우는 건데 왜 오른쪽에 두냐? 왼쪽에 둬야지, 체중을.
아, 왼쪽.
거기가 오른발 왼발도 헷갈리지?
어.
이제 <laughs> 정신 나왔어 지금.
나 지금 멘붕 왔어. 어.
<laughs> 어, 왼쪽에 둬야 돼, 체중은 다.
어, 몸통 회전.
그렇지. 그리고 내가 클럽 페이스 오픈시킨 만큼 자신 있게 몸을 회전해줘.
응.
가장 기본이야 그게. 응. 타, 잘 봐요.
방향을 보라 그랬지.
그렇지.
<laughs> 아, 오늘 방향 갖고 개털리네 진짜.
방향을 잘 봐요. 또 혼난다. <laughs>
겁나 잔소리하네.
응.
어. 야, 우리 시어머니도 그렇게는 어, 나 시집살이 안 시켜.
응.
응.
몸 회전을 많이 해. 응.
에이씨. 이거는 공이 잘못 들어.
내가 얘기해 줄게. 왜 그러냐면 잡아봐. 어, 어디를 서봐.
응.
어. 응.
배꼽.
그렇지. 배꼽에 넣어야지. 그리고 스탑. 그렇지. 그렇게 놔야지. 맞아.
아니 근데 왠지 배꼽에 걸릴 것 같아.
아니 이렇게 놓으면 생크나.
어, 그렇게 나.
이렇게 놔야지.
아니 배꼽에 걸릴 것 같아.
그리고 뒷면 갖고 몸 회전을 많이 해야지. 어, 그렇지. 오, 야.
응.
그러니까 이게 생크 났잖아.
그래도 좀 끝에 맞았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생크나.
응.
보면 내가 배꼽에 놔야 되는데 이게 오픈시킨 다음에 손이 왼쪽에 있잖아.
응. 응. 어.
그래서 손이 이렇게 왼쪽에 있으면 얘가 이렇게 맞아버려. 어.
아 근데 왠지 배꼽에
어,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맞아버린다. 진짜 이렇게 맞는다니까.
걸릴 것 같아. 불안해 마음이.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방금.
아니 그니까 배꼽에 걸릴 것 같아서 마음이 불안해.
<laughs> 아니야.
어.
배꼽에 놓고 체중 왼쪽에 놓고 진짜 체중 왼쪽에 넣어.
어.
그리고 몸 회전을 좀 많이 하는 거지. 제일 중요한 게 손목 많이 쓰지 말고 몸 회전.
응.
응. 응.
응.
어, 어, 좀 짰다.
너도 짧다.
어. 알았지? 그래야 생크 안 나. 조심해야 돼. 응.
당신도 짧네.
일단 이렇게 좀 딱딱한 데 있잖아. 근데 이제 이, 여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바운스를 치면 되게 힘들어. 대부분 뭐 댓글에 뭐 top ball 맞는다.
타닥이지.
어, 아니 top ball 맞는다는 얘기가 제일 많이 나와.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뒷땅을 좀 바운스를 치려면 잘못 쳐가지고 뒷땅을 치면 튕겨가지고 top ball 맞거든. 근데 왜 거기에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체중을 왼쪽에 둬야 돼. 약간이라도 체중이 약간 오른쪽에 있는 상태에서 뒷땅을 치게 되면 얘가 이렇게 튕겨가지고 위로 올라가면서 top ball 많이 나오거든. 근데 체중을 내가 왼쪽에 두잖아요.
음. 음.
그러면 위에서 아래쪽으로 친다고 생각하면 돼. 위에서 아래쪽 보면 위에서 이제 아래쪽으로 친다고 생각하고 치게 되면 얘가 튕길 확률이 굉장히 적어져.
음. 위에서 아래쪽으로.
그러면서 top ball 맞고 멀리 가는 경우가 굉장히 적어지니까 체중을 아예 다 왼쪽에 놓고 이렇게 치면 훨씬 더 좋을 거야.
공의 위치는요?
응?
공의 위치는?
공 위치는 약간 왼발.
아, 공의 위치는 왼발.
어, 왼발 쪽에 놓고 이제 바운스 칠 때 이제 띄울 때, 띄울 때 이렇게 치는 거지.
음,
어, 보여줄게. 그럼 이제 튕기는 샷이 훨씬 더 적어. 응, 응. 어, 봐봐.
음,
어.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뒷땅 맞을 확률이 적어.
음.
체중을 왼쪽에도 제일 중요해.
비켜봐. 체중 왼쪽에, 공도 왼쪽에.
어, 왼쪽에 두고 그래야 이제 바운스가 들어가니까.
어. 알았다고 비켜보라.
이 대부분 보면 뭐 뒷땅 치고 탑볼 치면 다 원인이 그거야.
알았어, 이것 좀 잡아, 비켜봐.